자, 시월 모고 삼십 번. 네, 이해가 잘 안 된다 재풀이 하겠습니다. 두 상수 A, A, B에 대해서 A는 양수입니다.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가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 육십 A, A 더하기 B를 구하랍니다. 가 조건이 좀 어려운데, 가는 집합 x를 원소로 하는데 x는 fx equal f prime t 곱하기 에프엑스가 같아진 방정식입니다. 방정식의 근을 원소로 가진다. 근데 그 근이 원 영밖에 없다는 말이죠. 그죠? 그 영일 때는 에프영은 f prime t 곱하기 영 이니 실수 t가 한 개 있다 그랬는데 이 실수 t가 뭔지는 알 수가 없죠. 원래 에프영이 지금 영이라서 영은 f prime t 곱하기 영. 그래서 항상 t가 뭐가 와도 실수 t 하나를 우리는 티원이라 할게요. 이 집합이 성립하도록 집합의 좌변 우변이 같도록 하는 실수 t가 하나밖에 없다 그랬는데 그 t를 티원으로 놓은 겁니다. 그렇죠? 근데 영을 집어넣어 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없죠. 그죠? 그러면 x가 영이 아닐 때 이 방정식에서 x가 영이 아니다. x가 영이 아니면 이걸 나눌 수가 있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x분의 에프엑스가 f't하고 같아지잖아요. 그런 x가 만약에 알파가 있다 치면 알파분의 f알파는 f't 다시 넘겨도 되죠. 그죠? 그러면 집합에 저 집합의 원소가 x, 에프엑스는 f't 곱하기 x는 영하고 알파 최소 두 개 생긴 거죠. 더 있을 수도 있고 모순이 되잖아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x가 영이 아닌 건 요 방정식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x가 영이 아닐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정의가 되는데 분모가 영이 아니라서 이게 f't하고 같아지지 않는다 그 말이죠. 같지 않다는 x분의 에프엑스가 f prime t보다 작거나 x가 영이 아닐 때 말하는 거죠. x분의 에프엑스는 f prime t보다 크거나 같지 않다는 좌변이 작거나 아니면 좌변이 크거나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죠. 그 말입니다. 알겠죠? 그 t 자리에 티원을 집어넣었을 때 이게 성립하지 않으니까 t 자리에 티원을 집어넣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티원이 하나라고 문제 제시해 줬기 때문에 그걸 우린 티원이라 한댔죠. 그게 다름 아닌 영인데 그걸 우리가 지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x분의 에프엑스가 뜻하는 게 뭐냐? x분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영인데 그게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f'c하고 같아지죠. 미분 가능함수 연속함수라서. 그죠? C는 x가 양수면 이렇게 될 거고 아니면 x가 음수면 이렇게 되겠죠. 알겠죠? 그래서 x가 임의의 영이 아닌 실수라서 c도 영이 아닌 임의의 실수죠. 막 x가 마음대로 움직이니까 영만 아니고 임의의 실수입니다. 그게 f prime 티원보다 작다 또는 c는 당연히 영이 아닐 때 f prime c가 f prime 티원보다 크다죠. 알겠죠? C는 영이 아닌 임의의 실수인데 이 f prime 티원보다 작다 아니면 크답니다. 다 될 수 있는데 영이 아닌 모든 c 값에 대해서. 그래서 f prime 티원이 다름 아닌 c는 임의의 실수, 영이 아닌 모든 실수 다 될 수 있기 때문에 티원이 다름 아닌 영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f prime x가 미분 가능한 지수함수인데 지금 우리 구해놨습니다. 다항식 곱하기 지수함수라서 연속함수죠. 모두 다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영만 아니랬잖아요. 근데 딱 하나보다 f prime 티원보다 작다 아니면 크다죠. 지금 C가 될 수 없는 영이 티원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f prime C 임의의 영이 아닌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f prime C는 f prime 영보다 작다 또는 아이고 C가 f prime 영보다 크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prime x가 f prime 영이 영보다 작거나 같을지, 알겠죠? C가 영이 되면 좌변 우변 같아진다 그 말입니다. 지금 여기 C라고 바꿔도 되고, 그죠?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오와 f prime C가 f prime 영, 알겠죠? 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작다가 작다가 영보다 커지면 안 됩니다. 작다가 영보다 커지면 영이 될 수밖에 없죠. 연속함수는 f prime C가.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f prime C가 f prime 영보다 작거나 아니면 같다. 항상. 아니면 모든 실수 C에 대해서 f prime C가 f prime 영보다 크다 아니면 같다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가 f prime x의 최대값이 f prime 영이고 이때는 f prime x의 최소값이 f prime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f prime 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또는 c에 대해서 f prime x가 x는 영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가진다 그 말입니다. F prime x는 앞에서 결론 낸 게 f prime x는 x는 영에서 최대 또는 최소이다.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가장 크거나 아니면 가장 작아야 되는데 f prime x는 미분 가능한 함수잖아요. 열린 구간에서 최대 또는 최소면 네, f prime x의 도함수 double prime x 값이 영에서 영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알겠죠? 우리 삼차 함수 있으면 네, 삼차 함수 있으면 열린 구간에서 네, 최대값을 가진 미분계수가 제로잖아요. 그죠? 전체 보면 최대 최소값이 없지만 여기 열린 구간 잘랐을 때 최대값을 가질 땐 네, 또는 여기 열린 구간 잡으면 최소값을 가진 미분계수가 제로죠. 열린 구간도 중요하죠. 그래서 f prime x 지금 곱의 미분법 써서 구하고 double prime x도 이거 곱의 미분법 써서 구해서 지금 문제 조건에 에프이는 어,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죠. 사에이 더하기 이비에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날려서 일은 이에이 더하기 b라서 b 자리에 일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해서 f prime x, f double prime x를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double prime 영이 영이니까 a 값이 삼분의 일이 나와서 여기 여기 다시 집어넣어서 네, 구체적인 f prime x, f double prime x가 나왔고 x가 무한대로 갈 때 f double f prime x는 이엑스가 분모에 있는 거니까 한없이 다항식보다 빨리 커진다 그랬죠. 그래서 y는 영이 점근선이고, 네, 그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네, 이것도 무한대로 가고 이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그래서 이땐 점근선이 없고, 알겠죠? 그래서 모양이 double prime x가 지금 영하고 삼분의 일을 가진 이차함수, 여기, 여기는 부호가 항상 양수니까 아래로 볼하니 극대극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x축이 점근선. 그래서 x는 영에서 최대값 삼분의 일을 가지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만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x가 영이 아닐 때는 f prime x가 f prime 영보다, 즉 삼분의 일보다 작잖아요. x가 영일 때 포함이 되면 모든 실수 x에서는 f prime 영보다 작거나 같고, 요죠. 보다 삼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x가 영이 될 수 있을 때는, 영이 아닐 때는 f prime x가 f prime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게 이 말입니다. 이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다. x가 영이 아닐 때는. 둘 중에 뭔지 몰랐는데 요거였다. 이게 성립하니까 이 방정식의 해가 영이 아니면 안 되니까 이 방정식 해는 영밖에 없는 거죠. 그 티원이 영인 거 우리가 알아낸 거고. 알았죠? 네, 필기하시고 필기하시고. 지금 나왔죠? A가 삼분의 일이니까 B 자리에 집어넣으면 에이비가 삼분의 일이라 답이 사십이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네. 필기 잘 합시다.